당신이 지금 사랑에 빠진 그 사람이 영혼을 갈라놓을 사람이라면요? 설레고 따뜻하고 모든 게 맞는 것처럼 보이는데 단 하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이유로 이 관계가 무너진다면 당신은 그 고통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혹시 지금 그런 사랑을 시작했거나 이미 깊이 빠져 있다면 반드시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지금 당신은 신앙과 감정 사이에서 가장 위험한 줄 위를 걷고 있는 중입니다. 루이스는 사랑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위대한 사랑조차도 잘못된 중심 위에 서 있으면 무너지게 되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아무리 뜨거운 감정이어도 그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그 사랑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당신은 지금 믿음이 다른 사람과 사랑에 빠졌고 그 사람이 너무 괜찮고 성격도 잘 맞고 오히려 교회 다니는 사람들보다 더 따뜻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건 사랑의 전부가 아니라 일부일 뿐입니다. 문제는 그 사람의 성격이 아니라 영혼의 방향성입니다. 성경은 고린도후서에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종교의 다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여정이 다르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향해 걷고 있고 그 사람은 다른 길로 걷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이라는 감정은 그 방향의 차이를 일시적으로 감추게 만듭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미래를 계획하며 순간적으로 우리는 같은 길을 걷고 있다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결혼은 그 길을 수십 년간 함께 걸어가야 하는 여정입니다. 단순히 잘 맞는다는 이유로 그 간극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루이스는 또 말합니다. 인간의 감정은 순간적으로 진실처럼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정체를 드러낸다고요. 지금 당신의 사랑은 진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진심이 곧 진리는 아닙니다. 신앙을 기준으로 사랑을 검토하는 일은 냉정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진짜 사랑에 대한 존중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미래를 품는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 사람이 당신의 신앙을 이해하지 못하고 기도하는 삶을 존중하지 못하고 자녀를 하나님 뜻 안에서 양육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 결핍은 결국 갈등이 되고 멀어짐이 되고 무너짐이 됩니다. 지금 사랑하는 그 사람을 바꾸고 싶다고 생각하셨나요? 내가 곁에 있으면 언젠가 교회에 나오겠지. 내가 사랑으로 대하면 자연스럽게 변화되겠지. 물론 하나님께서는 누구든 변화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선교사가 되기 위해 연애를 시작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신앙은 전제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 뒷순위로 밀릴 수 있는 조건이 아닙니다. 당신이 감정에 먼저 이끌려 신앙을 유보하면 그 사랑은 당신을 하나님으로부터 천천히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당신의 기도의 열기, 말씀의 깊이, 예배의 감동을 점점 무디게 할 것입니다. 루이스는 사랑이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만 제대로 작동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영적 공감 없는 사랑은 언젠가 갈등을 낳고 침묵을 만들고 끝내는 고립으로 이어진다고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감정에 따라 전진할 것인지 믿음에 따라 멈출 것인지. 이건 단순한 연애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믿음을 지켜낼 것인지 감정의 흐름에 자신을 맡길 것인지에 대한 신앙의 결단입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당신의 사랑은 어떤 방향을 향해 가고 있습니까? 그 관계 안에서 신앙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까? 당신이 걸어가는 길에 함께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진짜 중요한 질문은 지금입니다. 결혼 후가 아닙니다. 당신은 사랑을 선택했지만 지금부터 신앙은 점점 불편해지기 시작할 겁니다. 기도하던 시간이 줄고 주일 예배 전 마음은 양가 감정으로 복잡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옆에 있는 사람은 지금 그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아무렇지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신앙은 그 사람을 배려한다는 명분 아래 서서히 뒷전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예배를 조정하고 모임을 미루고 헌신을 중단하게 되는 일들이 반복되기 시작하죠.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리를 위해 타협한 작은 조정들이 결국 영혼의 방향을 뒤바꾼다고요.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선택이지만 그 선택들이 모이면 결국 당신의 믿음을 구성하던 리듬과 패턴이 무너집니다. 사랑 때문에 그 사람을 이해하려 애쓰고 교회를 강요하지 않으려는 당신의 배려가 결국은 진리를 조용히 양보하는 방식으로 굳어지는 것입니다. 신앙은 한순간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매우 조용히, 천천히, 그리고 대부분은 스스로 알아채지 못하는 방식으로 약해집니다. 창세기에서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혼자가 좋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돕는 배필을 주셨습니다. 이 돕는 배필이라는 말은 단순히 서로 돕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 단어에는 서로가 하나님의 뜻을 향해 함께 걸어가는 조력자라는 깊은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어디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까? 혹시 당신만 앞으로 가고 있고 상대는 그 자리에 서 있거나 심지어는 반대로 걷고 있지는 않습니까? 신앙과 상관없이 너무 잘 맞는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비슷한 감성, 대화의 호흡, 취향과 성격까지도. 그런데 루이스는 경고합니다. 지성이나 감정의 일치는 결코 영혼의 일치를 대체할 수 없다고요. 당신이 믿는 이 복음은 단지 철학이나 윤리가 아닙니다. 삶의 근본이며 방향이고 목적입니다. 그 목적을 공유하지 않는 사람과 맺는 결혼은 언젠가 같은 문을 들어가려 할 때 상대는 문이 아닌 벽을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영적 충돌로 이어집니다. 처음엔 그 사람도 존중한다고 말했을 겁니다. 기도하는 당신을 이해한다고, 교회 다녀도 괜찮다고. 하지만 실제 결혼 생활에 들어가면 달라집니다. 당신이 아이에게 성경을 가르치려 할 때, 당신이 십일조나 헌신을 결정하려 할 때, 그 사람은 그때 처음으로 말할 겁니다.
꼭 그렇게 해야 해? 그 순간 당신은 알게 됩니다. 처음의 존중은 단지 침묵이었을 뿐이라는 것을요. 루이스는 말합니다. 가장 깊은 사랑조차도 서로의 궁극적 현실을 공유하지 못하면 결국 외로움으로 끝난다고요. 지금 당신은 그 외로움의 씨앗을 뿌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아직은 모든 것이 괜찮아 보이겠지만 결혼이란 시간과 사건의 반복 속에서 그 차이는 반드시 본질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제 질문해야 할 때입니다. 나는 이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있는가? 아니면 더 멀어지고 있는가? 그 사람은 내 신앙의 열정에 불을 붙이는 사람인가? 아니면 천천히 식혀가는 존재인가? 이 사랑은 그냥 좋은 관계가 아닙니다. 영혼을 어디로 이끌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할 영적 방향입니다. 지금 그것을 점검하지 않으면 당신의 평생을 후회로 채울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그 사람과 결혼을 했고 사랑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현실이 마주하는 첫 번째 벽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당신은 예배를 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자고 있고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그냥 좀 쉬자. 당신은 망설입니다. 결혼 전에는 분명 교회 가는 걸 괜찮다고 했었는데 막상 부부가 되고 나니 함께하는 시간을 이유로 당신의 예배를 건드리기 시작합니다. 루이스는 말했습니다. 가장 조용한 순간에 가장 깊은 타락이 시작된다고. 당신의 양보는 갈등을 피하기 위한 선택이지만 그 순간 하나님 앞에서는 우선순위가 교체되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예배가, 기도가, 말씀 묵상이 천천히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외롭다고 느낄 것입니다. 같은 집안에 있지만 영적으로는 혼자인 상태. 하나님의 이름을 입 밖으로 꺼낼 수 없는 저녁 식탁, 감사기도 대신 침묵으로 시작되는 식사. 당신은 어느새 신앙을 혼자 끌고 가고 있고 그 끌고 가는 신앙은 점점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에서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귀를 즐겁게 하는 말만 따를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지금 그 사람은 당신의 복음을 부담스러워합니다. 신앙이 아닌 논리로 접근하며 기도보다는 타협을 원하고 결단보다는 공존을 말합니다. 당신은 여전히 사랑하지만 그 사랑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라짐은 아이에게도 그대로 전해집니다. 당신이 자녀에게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려 할 때 배우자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종교는 강요하지 말자. 스스로 선택하게 하자. 겉보기엔 존중처럼 들리지만 실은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복음 없이 자란 아이는 신앙을 선택지로 받아들이고 그 선택지조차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루이스는 신앙은 경험이 아니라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아이에게 가르쳐야 할 것은 성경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는 태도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결혼한 그 사람은 그 방향을 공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자녀를 위한 기도를 혼자서 해야만 하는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쯤 되면 마음에 이런 생각이 떠오를 겁니다. 내가 믿음을 끝까지 지키면 괜찮지 않을까? 내가 기도하면, 내가 인내하면 결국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을까? 물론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지만 루이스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선택을 대신하지 않는다고요. 당신이 지금 감당하고 있는 모든 어려움은 당신의 선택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이유로 당신이 믿음을 잠시 접어둔 순간부터 이 모든 일이 하나씩 시작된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질문 앞에 서야 합니다. 내가 지금 마주한 이 갈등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구조 문제라는 것. 그리고 그 구조는 처음부터 어긋나 있었던 것. 돌이키지 않으면 이 고통은 습관이 되고 침묵은 체념이 되고 신앙은 형식이 됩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꺼냈던 말들이 있습니다. 기도하고 싶다고, 함께 예배 가고 싶다고, 가정 예배를 드려보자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모든 말들이 부딪히고 꺾이면서 이제는 꺼내는 것조차 피하게 됩니다. 당신의 입술은 아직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지만 이 가정 안에서는 그 사랑을 더 이상 말할 수 없습니다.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을 말하고 다른 사람이 그 말을 조용히 흘려보내는 순간부터 관계 안의 영적 온도는 내려가기 시작한다고요. 지금 당신의 결혼은 감정적으로는 여전히 따뜻해 보일지 몰라도 신앙이라는 열기는 거의 식어버렸습니다. 당신은 이제 눈치를 봅니다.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며 불편해하진 않을까? 주일에 교회에 다녀온다고 말하면 피곤하다는 표정을 지을까? 성경책을 펼쳐놓는 것조차 작아지고 찬양을 들을 때도 이어폰을 꽂게 됩니다. 신앙은 은밀해졌고 그 은밀함은 외로움이 되었습니다. 사무엘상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도 흔하지 않던 시기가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가정이 지금 그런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졌고 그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상대가 없으며 기도의 언어조차 오직 당신 혼자만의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침묵이 아닙니다. 영적 고립입니다. 루이스는 인간은 외로움보다 침묵 속의 무관심에 더 쉽게 절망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무관심은 믿음이 다른 결혼 안에서 너무도 흔하게 자라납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이 차가운 고립은 서로 다른 영혼이 맞닿을 수 없을 때 생겨나는 영적 단절입니다. 이 단절은 다투지도 않습니다. 그저 말이 없고 기도가 없고 감동이 없습니다. 가장 위험한 상태는 싸우는 것이 아니라 아예 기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당신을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이제는 기대도 줄이고 포기도 배워가며 혼자만의 신앙을 지키는 것에 익숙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신앙이 고립되는데 익숙해지길 원하지 않으십니다. 창세기에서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주신 이유는 고독한 순종이 아니라 동행하는 순종을 위해서였습니다. 당신은 처음부터 혼자 싸우기 위해 결혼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은 혼자 싸우고 있고 그 싸움은 점점 고독해지고 있으며 그 고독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갈망마저도 둔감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찾아오는 감정이 있습니다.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 왜 내가 더 기도해야 하고 왜 내가 더 내려놔야 하지? 루이스는 말합니다. 사랑은 때로 고통을 동반하지만 그 고통이 하나님의 임재 없이 계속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착각일 수 있다고요. 당신이 지금 느끼는 이 감정은 사랑의 책임이 아니라 처음부터 어긋난 구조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 더 이상 이 침묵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가정 안에서 신앙이 설 자리를 잃는 이 상황을 참고 견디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세우는 것입니다. 지금 이 결혼 안에 하나님의 이름이 회복되도록 당신이 다시 일어서야 할 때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거리였을 겁니다. 예배 이야기 대신 날씨 이야기를 하고 기도보다 일정 조율이 우선되고 말씀보다는 뉴스와 시사 이야기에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건 그저 결혼 생활의 변화라고 여기기 쉽지만 사실은 영적 소통이 멈췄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부터 진짜 문제는 드러나지 않은 채 공존이라는 이름 아래 묻히기 시작합니다. 루이스는 말합니다. 가장 위험한 상태는 갈등이 없는 것이 아니라 가면을 쓴 채 아무 일도 없는 듯 살아가는 것이라고요. 지금 당신의 결혼은 외형적으로는 평화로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진실이 아니라 회피입니다. 감정의 온도는 정상처럼 유지되고 있지만 그 안에서 믿음은 이미 대화에서 배제되고 삶의 중심에서 이탈되어 버렸습니다. 신명기에서는 자녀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고 길을 걷든 앉든 누워있든 그것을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의 가정에는 그 말씀이 사라졌습니다. 식탁 위에 말씀은 없고 감정은 점점 삭막해지고 서로의 삶에서 깊은 차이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드러나는 균열은 삶의 선택을 할 때입니다. 이사 문제, 자녀 교육, 재정, 휴일의 사용, 하나하나의 결정에서 서로의 기준이 다르다는 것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싶고 그 사람은 효율성과 이익을 우선합니다. 당신은 기도하고 싶고 그 사람은 빠른 결정을 원합니다. 이 차이는 대화가 아니라 충돌을 낳고 그 충돌은 반복될수록 감정의 마모를 초래합니다. 루이스는 말했습니다. 사랑은 결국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자들끼리 유지될 수 있다고. 여기서 말하는 언어는 말의 형태가 아니라 영혼의 말을 뜻합니다. 당신은 지금 영혼의 언어가 통하지 않는 상대와 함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런 차이마저 사랑으로 감싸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은 점점 더 침묵하게 되고 상대는 그 침묵 속에서 신앙의 중요성을 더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 결과는 외면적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깊이 고립된 결혼입니다. 당신은 이제 이렇게 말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다툼도 없고 큰 문제도 없는데 왜 이렇게 허전할까? 바로 거기에 진짜 문제가 있습니다. 감정의 충돌보다 무서운 것은 무관심 속에서 생긴 분리의 정서입니다. 루이스는 이 정서를 서서히 식어가는 사랑의 착각이라고 불렀습니다. 결혼은 계속되고 있지만 사랑은 기능하고 있을 뿐입니다. 마음은 더 이상 연결되지 않고 신앙은 철저히 개인의 세계로 분리됩니다. 이제 당신은 고민하게 됩니다. 이대로 계속 가도 될까? 내 신앙은 유지할 수 있을까? 아이에게 무엇을 남기게 될까? 그리고 그 고민은 늦게 시작될수록 해결은 더 멀어집니다. 루이스는 하나님 없는 사랑은 결국 자기중심적 욕망으로 회귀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지금 그 회귀는 이미 시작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당신의 영혼을 무시한 사랑이며 그 무시는 조용히 당신의 정체성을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당신은 자신의 신앙을 다시 결혼의 중심으로 돌려놓아야 합니다. 상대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부터 회복은 시작됩니다. 더 이상 착한 침묵으로 스스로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현실을 외면하기보다 진리를 마주하길 원하십니다. 이제 당신의 신앙은 더 이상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여전히 존재하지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도도 있고 예배도 다니고 성경책도 펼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당신을 흔들지 않습니다. 예배의 찬양은 마음을 울리지 않고 기도의 말들은 습관이 되었고 말씀은 정보처럼 읽히기만 합니다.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은 것들은 소리 없이 존재한다고. 신앙이 죽을 때 가장 먼저 사라지는 건 열정이 아니라 방향이라고요. 지금 당신은 여전히 교회 안에 있고 신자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지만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랜 시간 동안 신앙이 관계 속에서 계속해서 밀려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초대 교회 성도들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집에서 떡을 떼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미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면의 핵심은 함께입니다. 신앙은 혼자 걸어가는 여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부를 하나로 만드시고 그 하나됨 안에서 예배와 섬김과 삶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당신의 결혼 안에는 그 함께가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영혼의 운동 없이 영적 마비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 마비는 겉으로는 매우 평범하게 나타납니다. 일상을 잘 꾸려가고 있고 겉보기엔 문제가 없어 보이며 사람들도 당신을 신실한 사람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신앙은 깊이 잠들어 있다는 걸. 기도는 있지만 그 기도는 힘이 없습니다. 말씀을 읽지만 순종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신앙이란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그 안에는 더 이상 생명이 흐르지 않습니다. 루이스는 이런 상태를 내면의 황폐함이라고 부릅니다. 비어있고 정리되어 있지만 아무것도 살아있지 않은 상태. 그리고 그 황폐함은 사람을 무감각하게 만듭니다. 예전에는 울던 말씀이 지금은 무덤덤하고, 과거에는 깨졌던 기도가 지금은 건조하며, 과거에는 갈망했던 예배가 지금은 루틴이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하게 될 겁니다. 이게 정상일까? 결혼이 내 신앙을 이렇게 만들었어도 되는 걸까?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고 돌아갈 방법은 막막하게만 느껴집니다. 그래서 더 이상 질문하지 않게 되고 그냥 받아들이며 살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사탄이 원하는 상태입니다. 루이스는 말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유혹은 죄가 아니라 무감각이라고요. 당신의 신앙이 더 이상 반응하지 않게 된 그 순간 악은 승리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반응이 없는 영혼은 하나님의 손길에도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신앙을 갉아먹고 있다면 그 사랑은 구조부터 다시 점검되어야 합니다. 지금 이 관계는 당신을 더 이상 살리는 방향이 아닙니다. 그리고 신앙이란 어떤 관계 속에서도 살아있어야 진짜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책망하시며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당신의 신앙이 마비되었다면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마비된 다리를 일으켜 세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죽은 자도 일으키시는 분입니다. 당신의 신앙이 침묵하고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입술을 다시 열어야 할 시간입니다. 지금 당신은 선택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 관계를 계속 이어갈 것인가 아니면 멈추고 돌아설 것인가. 그 문은 좁고 조용하며 많은 사람들이 외면한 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좁은 길이 생명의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지금 당신의 감정이 아닌 당신의 믿음을 기준으로 선택되어야 합니다. 루이스는 말했습니다. 자신의 영혼을 무너뜨리면서까지 유지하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 자기기만이라고요. 지금 당신은 진짜 사랑을 하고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사랑이라는 단어에 매달려 신앙의 모든 질서를 바꾸어 버린 채 영혼을 침묵시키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런 형태의 사랑을 축복하지 않으십니다. 이쯤에서 흔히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늦지 않았나요? 이미 정이 깊고 결혼도 했고 아이도 있고 지금 와서 뭘 어떻게 하란 말인가요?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요엘서에서는 황폐해진 밭에도 다시 비를 내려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가정도 다시 세우시고 죽은 신앙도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 회복은 자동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회개와 결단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첫 번째 행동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마주보는 것입니다. 이 관계가 내 신앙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지금의 침묵과 마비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사랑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루이스는 고백합니다. 신앙이란 눈에 보이는 열매보다 내면의 정직함에서 자라난다고요. 당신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다면 당신의 기도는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침묵하던 입술이 다시 말씀을 고백하게 되고 잠들었던 영혼이 다시 예배를 갈망하게 됩니다. 만약 지금의 관계가 결혼 이전이라면 정말 분명히 말해야 합니다. 지금이 돌아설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감정에 이끌려 결혼을 결정한다면 당신은 평생을 조용히 믿음을 양보하며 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책임은 오직 당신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결혼한 상태라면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합니다. 이 결혼을 주님 앞에 다시 올려드리고 당신 혼자라도 먼저 다시 기도의 자리를 회복해야 합니다. 말씀이 끊긴 식탁에 다시 복음을 놓고 찬양이 사라진 집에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해야 합니다. 상대의 변화보다 당신의 회복이 먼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한 사람의 회복을 통해 한 가정을 새롭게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이 감당하는 이 고통은 외로움이 아니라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영적으로 다시 일으키시고 당신의 삶을 통해 신앙이 가정의 중심으로 돌아오길 원하십니다. 루이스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을 선택한 사람은 결코 잃는 것이 아니라 진짜를 얻게 된다고요. 당신이 지금 결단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바로 그 자리에 무릎 꿇으십시오. 그리고 다시 물으십시오. 하나님, 이 사랑이 당신의 뜻 안에 있습니까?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서 정직할 수 있다면 당신의 신앙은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지금입니다. 영적인 침묵의 시간을 끝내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 첫걸음을 내딛는 시간입니다. 더는 늦지 않게, 더는 감정에 끌리지 않게 오직 진리 안에서 결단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당신이 돌아오길 기다리고 계십니다.